안녕하세요. 벤쿠버 윌리엄 inspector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꼭 이런 집을 사세요라는 주제로 inspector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얼터 분들은 많이 얘기하십니다. 꼭 이런 집을 사라고. 그런 집은 역세권, 학세권, 상세권, 교통이 좋은 곳, 몰이 있는 곳, 학교가 좋은 곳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inspector 입장에서는 미시적으로 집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꼭 어떤 집을 사셔야 되냐? 첫 번째, 물이 좋은 집을 사셔야 됩니다. 시원하게 물이 콸콸콸 잘 나오고 또 시원하게 물이 쫙 빠지는 집을 사셔야 됩니다. 두 번째, 공기가 좋은 집을 사셔야 됩니다. 집은 살아 숨 쉬어야 됩니다. 들어오는 공기와 나가는 공기가 환기가 잘 되는 집을 사셔야 됩니다. 세 번째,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집을 사셔야 됩니다. 이런 집을 사시면 살면서 돈을 벌게 됩니다. 우리가 한국에 많이 가요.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몸이 아파서 또는 건강검진을 받으러 많이 갑니다. 전문가한테 의뢰해서 처방이나 진단을 받으려고 가죠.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24시간 365일 체류하는 그런 집은 건강이 좋은 집이어야 됩니다. 물이 좋아야 되고 공기가 좋아야 되고 살기 좋은 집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집을 구입하시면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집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인 inspector의 조언을 구하는 게 필요합니다. 알고 사는 거하고 모르고 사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가 산 후에 후회를 안 하셔야 됩니다. 후회를 해서 바꿀 수도 없는 이런 고가의 집들, 돈을 많이 주고 산 집들을 우리가 후회해서는 안 되고, 더욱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건강에 좋은 집을 구입하셔야 됩니다. 이런 집을 구입하기 위해서 inspector들을 채용해서 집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겁니다. 알고 살기 위해서 우리가 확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집을 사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물이 좋고 공기가 좋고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집을 구입하시면 절대 후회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다음 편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물이 좋은 집이 찾을 수 있는가, 어떻게 공기가 좋은 집을 찾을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떤 집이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집을 찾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다음 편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윌리엄이었습니다.